두릅을 따라왔습니다. 따봅니다. 똑딱. <laughs> 나는 요런 크기가 좋더라. 딱 좋은 거. 그죠? 너무 큰 거보다 당연히 너무 작은 거는 따면 안 되겠지만 요 정도 크기가 장아찌 담아 놓으면 먹기도 좋고 예쁘기도 하고 딱 좋습니다. 두릅, 두릅입니다. 이번에는 어, 크기도 적당한 거, 좋은 거, 아주 적당한 요런 크기. 너무 지나치게 커버린 거는 데쳐서 먹고, 그래 좋은 거는 얼마 전에는 간장 장아찌 담았는데 이번에는 고추장 장아찌 다시 담아봅니다. 손질해 봅니다. 끝부분, 이 부분은 다 떼버리고, 그리고 데쳐서 일단은 꾸덕꾸덕하게 말려야 합니다. 고추장 장아찌는 다 손질했습니다. 데쳐봅니다. 물이 끓으면 소금을 조금 넣고 줄기 부분부터, 잎보다는 줄기 부분이, 줄기 부분부터 먼저 데쳐줍니다. 이제 건져줍니다. 데쳐서 물기를 꼭 짜고 이제 말립니다. 잘 마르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너무 잘 말랐어요. 완전 이 정도면 됐습니다. 그늘에서 꾸들꾸들하게 말리면 됩니다. 잘 안 마를 때는 선풍기를 조금 틀어서 말려도 좋습니다.
고추장 양념장을 만들어 봅니다. 이거 고추장 한 컵 반 들어갔습니다. 매실청 백 그램 들어갑니다. 고운 고춧가루 두 스푼 넣습니다. 조청 한 오십 그램, 크게 두 스푼이면 될 듯 합니다. 소금 반 스푼만 넣습니다. 여기에 통깨도 적당량 넣습니다. 잘 섞이도록 조금 두고 무쳐보도록 합니다. 잘 말렸습니다. 이쪽이 더 잘 말렸습니다. 이쪽은 조금 뒤늦게 또 생겨서 조금 덜 말렸습니다. 같이 하려고 하다 보니 이게 더 많이 말려졌네요. 이제 무쳐보겠습니다. 이제 무쳐봅니다. 아이고, 담아가면서 다 했습니다. 양념도 딱 맞게 떨어졌습니다. 두릅 고추장 장아찌 완성했습니다.
두릅 간장장아찌도 고추장장아찌도 어, 두릅철이 끝나고 난 뒤 먹으면 너무나 맛있는 두릅 무침이나 비슷한, 양이 얼마 되지 않아서 금방 먹을 것 같아 소주도 넣지 않았습니다. 많으면 많이 담아서 오래 먹고 싶은데 양이 많지 않아서 아쉬움이 항상 있습니다. 두릅 고추장 장아찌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